안녕하세요. 오늘은 여기 덕화원이라고, 아, 잠깐만, 다시. 이게 삼 대째 다시. 어제 자를 거잖아.
어, 잘라줄게.
가시죠. 아, 아 지금 브레이크 타임 걸려. 여기까지 하고요. 내일, <laughs> 내일 세 시, 세 시에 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이렇게 재배, 재개발 지역이라 좀 을씨년스럽죠. 예, 이렇게 좀 이렇게 골목 사이사이에 있는데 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가.
안녕하세요. 간짜장 보통 두 개랑요. 어, 탕수육 중짜리 하나 주세요. 아! 특이한 게 소스가 투명하네. 음. 부먹이라 바삭함을 좀 느끼긴 힘들 것 같아요. 음, 맛있어. 구워서 나왔는데도 바삭해. 이게 윗면에 이 소스가 이렇게 붙으니까 여기는 좀 녹진하고 안에는 소스가 안 닿다고. 거긴 되게 바삭해. 아, 둘 다 느껴지네.
맛있게 드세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음. 음. 아, 이게 기존에 간짜장 배달 시켜 먹으면 소스랑 면이랑 좀 따로 노는 느낌 있잖아. 근데 이거는 소스에, 아, 면에 소스가 되게 잘 배합돼갖고 기름도 적당하고 느끼하지가 않아. 굉장히 맛있어.
근데 어디다 대고 반말이야.
굉장히 맛있습니다. 네. 이 계란에서 계란도 와, 계란 진짜 계란 예술이야. 계란이랑 같이 먹어요 무조건. 근데 양이 좀 적어.
안녕하세요, 양훈냄비입니다. 이번 맛집 후기를 말씀드릴게요. 일단 탕수육은 어, 맛있는 정도였지만 어, 메인 간짜장. 아, 일단 저는 간짜장을 그렇게 선호하진 않는데 간짜장을 별로 안 좋아하는 분이시더라도 한번 가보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간짜장에서 나올 수 있는 맛은 다 끌어낸 것 같아요. 메뉴에 왜 짜장면이 없고 간짜장만 있는지 먹어보고 나서야 알았습니다. 확실히 평소에 드시던 간짜장과는 많이 다른 걸 느끼실 거예요. 일단 저는 앞으로 어, 다른 간짜장은 못 먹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원래 생활의 달인은 믿고 거르는 편인데 덕화원은 예외로 두겠습니다. 또 몇 가지 단점이 있는데 일단 홀 내에서 소독을 자주 하시는지 약품 냄새가 좀 났어요. 수저를 봤을 때도 위생에 약간의 아쉬움은 있었어요. 그리고 아마 처음 방문하시는 분들은 백 퍼센트 확률로 길을 헤매실 거예요. 장담합니다. 주차 공간도 매우 협소하니까 골목골목 뭐 자리가 보인다 싶으면 바로 주차하시고, 물론 대중교통이 가장 좋을 듯 싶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 영상에는 더 재밌고 더 맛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